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저희 6812편을 마지막으로 공항이 폐쇄됩니다.
걱정하지 마. 괜찮을 거야.
민철아, 살아만 나라. 이제 네 한 목숨이 아니야. 너 살아나야 양심 있는 놈이야.
다 됐어요.
정똘미 엠부 좀 잡아. 안 돼, 우리 손 아파 죽는다.
야, 손 바꾸자. 아, 진작 말을 하지. 나와라. 주라.
정똘미 어떡하냐. 안 그래도 짱구머리인데 헤어까지 짝짝이 됐네.
비긴 걸로 하세요. 내가 숫자 잘 못해서 쌤 가슴 파고는 거라.
야, 그런 건 내가 손해지. 머린 금방 자라는데.
아무리 금방이라도 여자는 머리가 생명이거든요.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그동안 고생 많았어요. 조심해서 가요.
고맙습니다.
다시는 보지 맙시다 우리.
까분다 연대길이.
잘 가요 정또라이미.
야.
정똘미, 차비 이제 됐지?
차비요? 무슨 차비? 아, 그 지진 난 날 ATM에서 돈 찾아가지고 줬다 아닙니까?
그동안 고생 많았다. 잘 가라.
에?
왜 서울은 다시 오기 싫다며. 지긋지긋하다며.
아니 그러면 나 혼자 가라는 겁니까?
서울은 우리 집, 부산은 똘미 집. 부산까지 환자 잘 부탁한다. 간다.
쌤! 이예성 쌤! 잠깐만요, 보소! 아, 쌤! 잠깐만요! 쌤! 아, 쌤, 잠깐만요! 쌤! 쌤, 잠깐!